80점. 와, 겁나 빨라 이랬는데 지금은 70점 기본이에요. 60점까지 떨어지니까. 바지쭉 나온 뒤로부터. 그러니까 진짜 밸런스가 그냥 무너졌지. 그냥 무너진 상황이야. 와, 에바지. 아니 뭐야 이게. 불토 바로 컷. 아, 이러면 나 쓰리퍽이잖아. 뭐 든 건 나니까. 오케이. 하나 두 개. 운영 들어갈게요. 아니다. 나쁘지 않은데? 그래, 치추 하나 썼다 생각하자. 치추. 울림 걸어주고. 그럼 교착이랑 원감으로 운영 들어가야 돼? 후반까지. 안 돼. 오케이. 얘 운영캐입니다. 가급적이면 운영을 해야 돼요. 아, 발전기를 러시했다고? 교환. 뭐 없잖아.
이발? 칼찌가 있을지 모르겠다. 좋아요. 판자도 좀 많이 빼긴 했어요. 저쪽 그 큰집 구간에. 그걸로 운영은 좀 들어가야 돼. 거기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생각해보자. 아, 진짜 어렵다. 치고. 순간이동. 나이스. 아, what? 들어주고. 그냥 걸어요. 이 템포로 가야 돼요. 이 템포로. 좋아요. Teabagging. 엄청난 teabagging인데? 나이스. 일단 teabagging 컷. 샷. 리모컨이요? 아, 세팅에 따라 달라요. 근데 리모컨이 다 좋진 않아요. 리모컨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톱을 썼잖아요. 손톱. 대인전링이잖아요. 대인전링은 리모컨 빼고는 뭐 쓸만한 게 몇 개 없지 않나? 솔직히 몇 개 없지 않나요? 뭐가 있을까? 우물의 물? 우물의 물. 그 정도? 근데 이 대인전링이 어느 정도 기본기가 없으면 운영하기가 너무 빡세가지고. 끝났죠? 좋았다. 좋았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냥 뭐 이 판에 teabagging 있고 없고 그런 것보다는 만족스러웠어요. 좋아요. 만족스러웠어요. 안 돼. 링은 안 돼요, 이거. 이 능력 있는 거 모르는 사람 많아. 이번 판은 클린해. 좋았어요. 링은 그냥 제가 보기에는 얘도 그냥 대인전 세팅을 가야 돼.
개인전 세팅 가야 돼요. 와, 이런 캐릭이 아니었는데. 링. 실체화 안 하면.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돼요. 자, 좋았습니다. 어둠마 세팅할 때 씁니다, 저는. 어둠마 맛있겠는데? 어둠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방금 이 루인, 내 파괴된 루인 쪼가리가 어둠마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좋은 방법입니다. 내 파괴된 루인 쪼가리라고 합니다, 저거를. 뭐, 막 강화하고 나서 터졌을 때 알아요? 그 느낌. 어? 온 것 같은데? 좋았습니다. 그냥 제가 보기엔 링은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아요, 그냥. 나가라. 고생했다. 티백이 벌레컷 재밌네. 자, 좋았습니다. 역시나, 예, 보이는. <laughs> 예, 역시나 일단 보이죠. 예, 보입니다. 아, 이렇게야? 이렇게 듀오였구나. 아닌가? 아, 아무튼 좋았어요. 재밌는 판이었습니다. 19,000, 12,000, 11,000, 9,000, 24,110으로 Good! 네, 링의 그래도 가능성을 보여줬네요, 이번 판은. 그냥 얘도 대인전이 제일 나아요. 리모컨 링이 가장 무난세. 몇 번 봤지만 어떻게 운영 캐릭이 운영을 하지 못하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티뱅이도 이렇게 잡아냈던 재밌는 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91점. 뭐 파멸 터졌으니까요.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링 준올킬 nice GG.